특수목을 감정평가하는 일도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특수목 취미생활을 하고 있는 조치근입니다. 네, 취미생활을 약 한 20년 정도 해왔습니다. 이거는 약간 변형된 촛대다. 근데 촛대목을 보실 때는 포인트는 뭐다? 역시 다리를.
살이다. 이 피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7년을 본다고요?
네, 7년이 걸립니다.
평균적으로.
네, 평균 7년이 걸립니다.
다음 나무는 뭔가요?
자, 이제 세 번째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전체적인 흐름이 나와요. 반대로 저쪽에서 가면은 다시 뒷면이 나오겠죠. 정면에서 흐름 그대로 뒷면도 흐름이 나와요. 일반 분들은 정면 후면을 측면에서 봐요.
예.
자, 이쪽이 정면이다, 이쪽이 후면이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보는 특수목 관점은 가불이든 사간형이든 현애든 전부 다 등에서 정면이 결정이 다 된다.
이 등에서 봤을 때 이 나무의 모양이 되게 잘 보이긴 하는데 사실 제가 카메라 앵글로 한번 봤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앵글로 보니까 요게 제가 보는 것만큼 멋있게 안 담겨요.
그 모든 나무가 카메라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사람 눈만큼 정확한 게 없습니다. 좋은 나무도 카메라를 찍으면 별론데 하는 나무들이 너무나 많아요.
맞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도 저 실제로 이제 모임 때 봤는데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laughs> 아, <laughs> 미남이다.
실제 보니까 훨씬 더 네. <laughs> 네. <laughs> 제 입으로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아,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이 나무는 설사를 5년 동안을 세 번에 걸쳐서 개작을 해가지고 이런 수형이 나왔어요.
아,
상당히 보기 아름답죠. 네.
공을 많이 들이셨네요.
보통 나무가 완성 단계, 뭐 완성 단계보다도 미적으로 봐서 괜찮다 할 정도가 되려면 최하 10년 이상.
야,
그래서 뭐 분재든 특수목이든 제가 보기에는 시간과의 싸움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좀 여담이긴 한데요.
네.
이런 나무들을 이제 찾으러 다니시는데도 많은 공을 들이셔야 되고 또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도 또 공을 들여야 되잖아요.
네, 네.
사모님께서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안 좋아하죠. 아, 집에서 안 쫓겨 난 것만 해도 다행이다.
예. <laughs>
왜냐하면은 뭐 어느 정도 뭐 돈이 여유가 있으면은 계속해서 나무를 매입을 할 수가 있는데, 업그레이드 된 나무를 구입을 하려고 하니까 뭐 가진 돈은 한계가 있고 해서 가지고 있는 나무를 또 팔고 그 나무를 가지고 그 돈으로 다시 더 좋은 나무를 사고.
예. 예. 재테크네요.
어떻게 보면은 좋은 재테크죠.
예.
취미생활을 하면서 재테크를 할 수 있는.
그렇네요.
뭐 지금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상당수다.
잘만 하면 최고의 재테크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20년 정도 그러면 나무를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시면서 가장 큰 수익을 창출해냈을 때가 한 몇 배 정도?
네네. 네, 뭐 쉽게 표현하면은 뭐 3,300에 나무를 샀는데 작업비하고 다 포함해서 한 4천만 원에 구입한 향나무가 있어요.
예. 예.
그 향나무가 거의 한 5개 팔려갔습니다.
와, 10배네요.
네. 혹은 제 눈이 안 돼가지고 거꾸로 손해를 본 나무도 있고, 내공이 쌓이고 나면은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기 때문에 재테크 중에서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이제 될 것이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아, 네. 요 나무는 한 몇 년 정도 또 됐는 나무인가요?
네. 네, 이 나무도 역시 한 300년 이상이 됐어요.
300년 이상. 와.
네, 위에 가지들이라든지 이렇게 철사거리를 해보니까 나무가 유연성이 있어가지고 많이 뒤떨어져요.
예.
다시 말해 엿가락처럼 잘 부러져요. 조금 어린 나무들은 유연성이 있는데 나이를 먹은 나무들은 그만큼 유연성이 조금 떨어져요.
예.
작업할 때 작가분들하고 얘기를 또 해본 결과 그래서 나이는 한 300년 이상 되지 않았나, 네, 그렇게 이제 설명했고요. 가격대는 지금 현 시중가로 한 정도 돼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나무는 보실까요? 얼굴은 네, 올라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쪽이라고 맞죠? 예.
이 수형이 모양목 수형인데 금간 지역에서 이게 이제 금이죠.
그게 예.
뿌리죠. 이 뿌리고 이게 원래 자생지에서는 돌머리가 나왔는데 여기 흙이 없었어요. 요 밑에는 굉장히 흙이 없어갖고 지금 어쩔 수 없이 흙을 채웠는데 물 빠짐이 안 좋아가지고 물이 고이니까. 그래서 여기에 뿌리 뻗음도 굉장히 좋았어요. 특히 이제 이 뿌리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한 40점 나가는 뿌리인데, 예, 네, 혹솔처럼 돼 있죠.
예. 이게 뿌리, 예. 혹뿌리.
역시 그 암반송의 특징이에요. 암반머리입니다. 이게 암반머리인데 이 암반 때문에 뿌리가 뻗다가 못 뻗은 거예요. 못 뻗으니까 이게 뿌리가 이 안에서 돌아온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혹처럼 이렇게 부풀어 올라온 거예요.
아, 볼록하게 된 거네요.
피도 구가피로서 이렇게 체온계처럼 이게 볼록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예, 피가 이렇게 잘라진 피도 있고 긴 피가 있어요.
예, 그리고 얘는 되게 이게 기네요. 예.
이거는 뭐 유전자에 의해서 그렇지 않나. 특히 암반송 같은 경우는 긴 피들이 많아요. 특히 뿌리가 이렇게 자기의 간처럼 피가 이렇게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상당한 연대를 추정을 해볼 수가 있죠, 이것도.
예.
그래서 이 나무 특징이, 이 작품성이 뛰어난 게 뭐냐면, 자, 타치 아가리 부분에서 자, 수심까지가 빨림이, 다시 말하면 밑에는 두껍고 올라갈수록 가늘어지는, 한마디로 피라미드식으로 나무가 빨리 올라갔다는 얘기죠.
예.
위로 가면 갈수록 아주 이렇게 가늘어지는 이 형상 상당히 작품성이 뛰어난 거죠. 그리고 이제 곡도 긴장과 이완의 곡이 있는데, 이게 자, 밑에서는 그냥 이완곡이에요. 느슨하게 곡이 들어갔죠. 느슨하게 곡이 들어가다가 중간 윗부분부터는 화려하게 곡이 들어간 거예요.
긴장곡이요.
네, 저기 긴장곡입니다. 그래서 스타트는 이완곡으로 스타트를 했다가 위에서는 긴장곡으로 이제 마무리했는데, 그 역시 반대가 되었으면 값어치가 사실은 별로 없어요.
아.
근데 이게 정석으로 지금 분재의 정석으로 지금 되어 있다는 거죠.
나무도 예술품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음악도 그렇고 미술 작품도 그렇고 이 스토리나 이거에 대해서 모르고 보면은 가치를 모르잖아요.
네.
설명을 들으면서 나무를 보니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좋네요.
그냥 보면은 평범한 나무이죠, 이것도.
예. 아, 예.
저희 나무도 역시 수령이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300년 이상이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400년은 좋게 넘었지 않나.
아, 400년은 좋기.
네, 일단적으로 여기 뿌리 부분에서 피가 이렇게 두껍게 형성이 되는 거 봐서는 그 정도가 아니면은 이런 형태가 나오지를 않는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금액도 뭐 비싸겠네요.
네, 금액도 이 나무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이게 작업 전후가 가격이 많이 틀려요. 뭐 작업하기 전에는 한 정도, 작업을 하고 난 뒤면은 이 나무는 더블 아마 뛸 거예요.
예.
이게 정통 모양목 중에서 완전 스탠다드 교과서예요. 이렇게 생긴 게 가장 교과서적인 나무로 생겼는데, 이런 나무는 이게 수형을 잡고 안 잡고가 얼굴이 180도로 틀려져요.
예. 아.
잡으면은 거의 뭐 더블까지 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나무방위대.
여기서는 지금 나무 4주를 지금 다 확인했습니다. 다음 현장에는 어떤 나무들인가요?
거기에도 암반송들이 있고요. 북솔이 있고, 그리고 초대형 모과나무가 있고요. 그리고 메다급 가브리가 있어요. 그 가브리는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탑 반열이 되는 그런 가브리입니다.
와, 잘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보시죠.
네.